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을 하고 있는 행다입니다. 오늘 몇 아이 식재를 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먼저 요거는 네티, 요거는 여주화분이에요. 여주화분인데 여기다가 롱한 데다가 식재를 해주려고 하고요. 어, 우선은 여기에 밑에 어, 깔망은 깔았고요. 어, 좀 볼까요? 음, 밑장이 하나 떨어졌죠? 깔망은 깔았고요. 어, 배수층을 롱분이기 때문에 조금 넉넉하게 넣어줄게요. 이 정도, 삼분의 일 정도 넣어줬습니다. 어, 약간 이렇게 배합토를 다시 어, 적당하게 배합을 해왔고요. 이쪽을 앞으로 해서 어, 이거는 보시면은 이쪽에 제가 어, 깨져가지고 순간 접착제로 이렇게 어, 수선을 했어요. 요거를 요대로 옮겨가지고 여기다가 음, 자구들이 많아가지고 자구가 많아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볼까요? 꽃, 꽃화병 같이 꽃꽂이 해놓은 것 같이 이렇게 뒤쪽을 조금만 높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대로 흙을 채워줍니다.
너무 화면이 커졌어요. 이 짱도 이 꼬지가 엄청 잘 나와요. 겨울에도 이건 잘 나오더라고. 이렇게 해서 복토를 바로바로 해줄게요. 이거는 매직짱 골드예요. 이렇게 해서 어, 이 아이는 진짜 아무 탈 없이 잘 키워야 될 텐데 예쁘게. 이미 자구도 막 바글바글 나와 있기 때문에 군생으로 이렇게 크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하나 식재가 됐고요. 음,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이거는 서인경 화분인데요. 여기에다가 우선 깔망을 깔아주고요. 배수층을 조금만 채워주고요. 이번에는 요거 아이시 그린 멀로예요. 어, 요거는 아이시 그린하고 또 멀로하고 이렇게 교배, 교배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심어줄 건데, 요 아이가 자구가 분리가 돼가지고 옆에다가 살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토를 해줍니다. 목소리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해서 복토를 해줍니다. <laughs> 진짜 웃기죠? 여러 군데 집중을 못하는 <laughs> 멀로 아이시, 아이시 그린이죠. 이렇게 하고, 요 홍등은 이게 내 사랑 내 반쪽님 이벤트에서 당첨이 됐던 화분인데요. 너무 예쁘죠? 깔끔하고 러블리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수층 조금만 깔아주고요.
요 홍등은 조금 크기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아래쪽에 어, 퇴비도 섞여 있고 상토도 조금 있는 걸로 해서 음, 그렇게 해서 식재를 해줄게요. 이 흙은, 아니, 이 화분은 앞뒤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앞뒤가 없으면 다리를 이렇게 맞추라고 하더라고요.
홍등을 식재를 했습니다. 어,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또 내일 또 따로 식재를 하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홍등하고요. 멀로 아이시그린, 매직잼 골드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아이만 식재를 하고요. 또 내일 또 식재하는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감사합니다.